불씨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날이 건조한 데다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고 있어서 여전히 화재 위험이 높습니다. 하지만 내일 오후엔 건조함을 달래줄 반가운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낮에 수도권과 충남 서해안을 시작으로 늦은 오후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부분 십 밀리미터 미만으로 비의 양이 많진 않겠습니다. 강원 산지엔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 수도권과 충남의 일평균 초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내륙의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아침에 쌀쌀하겠지만 낮엔 서울이 십오 도, 춘천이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광주와 남원의 한낮 기온 내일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이 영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강원 영동의 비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겠고 토요일에 다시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